안녕하세요. 방배동에서 기흉 환자분들을 많이 뵙고 있는 이수영 misohani1입니다. 오늘은 기흉이라는 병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기흉은 공기가 폐와 흉벽 사이의 공간인 흉막강에 들어가서 폐가 쪼그라들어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기흉이 왔을 때는 호흡하는 데 문제가 많이 생길 수 있고요. 많이 쪼그라드는 경우에는 응급상황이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기흉은 여러 가지로 나눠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 원발성, 자발성 기흉이라고 해서요. 특별한 폐질환이나 다른 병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생기는 경우를 말하며 보통 마른 체형의 젊은 남성분들에게 많이 발생을 합니다. 성장기에 키는 계속 크지만 마른 체형의 청소년들에게도 잘 발생을 하고요. 성인들의 경우에는 흡연이 중요한 위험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또한 2차성 자발성 기흉이라 해서 기존에 갖고 있는 폐질환으로 인해서 기흉이 발생되는 경우를 말을 하는데요. 2차성 기흉의 경우에는 원발성 기흉보다도 더 심각한 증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외상성 기흉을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말 그대로 외부의 어떤 물리적인 손상으로 인해서 발생을 하는 건데요. 예를 들어 교통사고랄지 높은 데서 떨어졌다든지 총상이라든지 이리 하여서 폐가 직접적으로 손상을 입었을 때 오는 기흉을 말합니다. 세 번째로는 긴장성 기흉인데요. 이게 실은 제일 위험한 상황이 될 수 있는데요. 흉막강에 유입된 공기가 한쪽으로만 들어가고 나오지를 못해서 압력이 증가를 해서 반대쪽 폐나 심장을 압박하는 상태를 말합니다. 이 경우에는 상당히 위급한 상황이 될 수 있으므로 바로 즉각적인 치료가 필요합니다. 의인성 기흉이 마지막인데요. 의료 행위 중에 잘못해서 폐를 찔렀을 경우에 발생할 수 있습니다.